오늘은 주역이란이라는 논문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읽는 주역의 두 번째 연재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점치는 사람의 물음과 물음에 대한 상제의 답이 오랜 세월 동안 구전으로 내려오다가 노래의 형식으로 정립된 문구가 괘효사의 상당 부분을 이룹니다. 이 노래를 고가라고 부릅니다. 이 고가가 형성된 전승과 역사적인 맥락을 알아야 원래의 주역의 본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본체를 알아차리기 위한 해석학적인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주역의 괘효사에 고가가 많으므로 주역은 노래이며 노래하는 시입니다. 노래하는 주역입니다. 이 고가와 더불어 민가, 격언, 전설, 교훈, 속담, 우언, 고사, 사람들의 일상사, 사물의 상, 삶의 지혜, 희노애락, 전쟁의 승패, 역사 이야기, 지배자와 피지배자의 갈등, 자연이 안겨주는 공포심, 자연의 위협을 극복하는 생존 투쟁, 주인과 노예의 변증법, 이전 투구, 욕망, 탐진치, 소요유, 꿈, 호접몽이 괘효사에 뒤섞여 있습니다. 이를 이야기로 풀면 한편의 서사입니다. 일장 춘몽의 멋진 서사시, 서사곡입니다. 점치는 사람은 이러한 A를 화두로 삼아 천명을 묻는데 B라는 회답이 신탁처럼 들립니다. 신탁의 내용이 무수했겠지만 9가지의 길흉, 즉 길, 형, 리, 무구, 회, 린, 려, 구, 흉이라는 점술 용어로 정리했는데 이를 점글 또는 점사라고 부릅니다. 이렇듯 A와 B가 합성된 괘효사는 겉으로는 산문처럼 보이지만 운문이 깃든 서사시, 서사곡, 철학시입니다. 이 서사시, 서사곡, 철학시를 읽으며 즐기면 됩니다. 불교 신자들이 법화경을 염송하듯이 괘효사에 있는 운을 읊조리는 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 듣는 주역이 됩니다. 읽는 주역과 듣는 주역이 넘나들며 호접몽의 꿈길을 걷는 소요유를 즐긴다. 읽고 들으며 관조하며 괘효사와 함께 노래하며 춤추니 춤추는 주역, 즉 무역이 됩니다. 노래하는 주역과 함께 춤추니 흥이 샘솟습니다. 요순 시대를 그리워하는 격양가를 부르듯 대동춤을 함께 추며 주역의 흥을 느끼니 괘효사가 시로 느껴집니다. 시경의 흥과 비같이 느껴집니다. 예기 락기에서처럼 시, 가, 무가 함께 어울리는 흥겨움으로 주역의 이상세계인 상락아정을 공유하니 주역은 대동사회의 강령이 됩니다. 괘효사를 관조하니 철학시가 됩니다. 철학적인 의미가 많은 계사전을 운에 따라 사유하면 한편의 철학시를 읽는 감흥이 샘솟습니다. 읽는 주역의 거울을 현실 세계에 비추면 장강의 서사시가 됩니다. 주역의 운에 따라 이 서사시를 공유하며 이야기하기를 하면 주역의 이야기꾼이 됩니다. 이야기 주역의 서사가 세상을 평화롭게 만듭니다. 그래서 주역은 평화경입니다.